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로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토목시공기술사 백삼십칠 회 필기 합격자 발표가 있었습니다. 먼저 결과가 좋지 않으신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같이 공부를 하셨거나 친한 지인분이 먼저 합격하면 괜히 혼자 소외되는 느낌을 받는 것이 가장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과가 좋지 못하다 하여 좌절만 하고 계시면 안 되겠습니다. 합격이 다음 시험으로 잠시 연기되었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마음으로 학습 계획을 먼저 수립하고 개인별 가용 시간을 고려하여 무리하지 않게 계획하시는 겁니다. 기술사 시험은 면접 합격 시까지 끊임없는 공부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힘드시겠지만 무거운 몸을 일으키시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